이천이십일 년 방송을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십육만 불이었는데 일 년 동안 제가 거의 일억 원을 여기다 쏟아 부었는데 그 자리야. 그랬다는 얘기는 뭐야? 어, 엄청난 마이너스가 있죠. 왜냐면 잘못해가지고 투자한 벨로다인, 하, 벨로다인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마이너스 너무 많죠. 이거, 이거 세 배 레버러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레버러지 하지 말라고 영상 만들어 놓고 그때 다 팔았어야 되는데 안 했죠. 그죠? 마이너스 난 거 뱅크 세, 마이너, 레버러지 다 팔고, 그 다음에 불즈 레버러지 마이너스 칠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빵주 레버러지 세 배짜리 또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피해가 큽니다. 그러니까 엘에이씨 같이 이런 게 많이 효자로 돈을 벌어준 반면에 어, 까비겨가지고 날아간 게 많아서 제가 지금 특단의 대처를 안 할 수가 없어. 무려, 무려 육 년을 투자했는데 총 수익금이 지금 총 수익금이 이천오백 불이야. 말이 돼요 이게? 지금? 총 투자 금액을 육 년 동안 해가지고 스노우볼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스노우볼이 커져가지고 커진 상태에서 한 방을 후두두려 맞으니까 돈이 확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때 자동차 관련한 거를 미생 채널에서 이렇게 뭐 사고 팔고 하는 거를 했었는데, 지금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다가 제가 지금 뭐 너무 놀라운 거를 하나 발견해서 갖고 왔는데, 뭐냐면 팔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매주 월요일마다, 매주 월요일마다 발행해주는 유료 구독지예요. 근데 이걸 봤는데 제가 지난 삼 개월치를 얘네들이 사고 팔고, 얘네가 되게 이번 주 월요일날 뭐 사라 뭐 팔아라를 딱 찍어주는 거야. 이거 사고 이거 팔아 라고 딱 찍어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를 유료 구독을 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하려고 그랬더니 삼 개월 무료로 준대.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매주 월요일마다 나오니까 얘네들을 따라서 사고 파는 걸 할 거예요. 사고 팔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방송으로 돈정남에 올릴 거예요. 물론 미생에다가 올리긴 그러겠죠. 왜냐면 이건 뭐 자동차랑 전혀 관련 없는 거니까. 자동차 주식 뭐 괜찮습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일단은 서바이벌 모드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보니까 이게 기가 막히죠. 지난주 연준 발표하고 이십구일 날 지금 연준이 발표한 그 금요일 다음 되는 월요일 날 다 팔아서 현금화해라. 벌써 오더 내려졌고요. 그 다음에 숏 반대로 가는 걸로 다 사는 거죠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 일 배짜리만 내, 세 배짜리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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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그래가지고 이 뉴스를 구독한 게 수요일이야. 바보같이. 수요일날 부랴부랴 샀는데 떨어졌죠. <laughs> 내가 사면, 어, 최고점. 그래서 유브이엑스 샀고요. 이천 불만 샀어요. 다 이천 불씩만 샀어요. 처음이니까. 피에스큐 이천 불, 이천칠백 불 샀네요. 사고 그 다음에 사라는 게 또 뭐 있었어요? 에스에이치 에스에이치 어딨나요? 에스에이치 이천이백 불 해가지고 지금 총 육천 불, 칠천 불 어치만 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맡겼는데 이거, 아, 이거 미생님 사기예요 막 이러는데 그 방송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들의 첫 방송이니까 가릴 것도 없지 뭐 사실. 이 사람들 그 유료, 뭐 여러분들은 돈 내고 보실 필요 없어요. 이 사람들이 이티에프만 합니다. 그러니까 뮤추얼 펀드하고 이티에프만 해요. 안전한 거. 어, 뮤추얼 펀드, 이티에프, 에너지 뭐 해가지고 쭉 나눠가지고 순위를 매긴다. 제일 끝에 랭킹이에요. 이게 일 등부터 랭킹을 매기는 거야. 모든 펀드를. 그래가지고 했는데 이건 뮤추얼 펀드만 가지고 하는 거예요. 뭐 government fund, 뭐 이게 펀드. 저는 이건 관심 없어요. 왜냐면 이거에 대한 퍼포먼스가 사라 팔아라 하는 걸 따라갔으면 올해 들어서는 일 점 팔육 퍼센트 마이너스, 벤치마킹으로는 에스앤피 파이브가 올해 십오 퍼센트 떨어졌죠. 근데 처음부터 이 잡지를 구독해서 산 사람들은 삼백 퍼센트 플러스를 얻었을 거다 하고, 네, 자기가 직접 투자하면서 뉴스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건 관심이 없어. 왜냐면 퍼센티지가 너무 낮아. 그죠? 올해 똔똔이잖아. 똔똔 수준이면은 저는 이건 별로 관심이 없어. 물론 잘한 거죠, 시장 대비로는. 그래서 제가 관심 있는 건 뭐다? 이거 유, 이거 이티에프. 예를 들어 가스는 유엔지, solar는 티에이엔 이런 거 있죠. 저 제 채널에서도 많이 했잖아요. 리튬은 엘아이티 이런 거. 그런 걸로만 쭉 해가지고 올해 순위를 계속 분석하고 있는 거예요. 일 등부터 나래비를 쭉 세우는 거죠. 얘가 현재 일 등, 가스, 내추럴 가스가 일 등, 이 등, 삼 등 해서 쭉 세운 거예요. 리튬이 없냐 왜? 음, 아무튼간 쭉 해가지고 몇 등까지? 구십사 등까지. 그러니까 구십사 개의 종목을, 종목이 아니라 이티에프, 뭐 우라늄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쭉 세워가지고 순위를 매겨서 그걸로 사고팔고를, 어, 주는 거예요. 코칭을 해주는 건데, 월요일 날 뭐라 그랬냐? 캐시 아웃. 카지노 가가지고 돈 따면 캐시 아웃 하는 거 있죠? 그것처럼 현금으로 다 바꿨고요. 포트폴리오 백 퍼센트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캐시 했고요. 삼십 퍼센트만 에스앤피 파이브, 그 에스피와이를 가지고 있고, 러셀에 지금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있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 현금화했죠. 기가 막히죠, 현금화 타이밍. 이 전 뉴스레터도 있는데 언제 샀느냐, 얘네들이 유월 십삼일 날 샀어요. 사고 파는 게 유월 십팔일이 이때입니다. 이때. 완전 바닥은 못 맞췄는데요. 유월 십팔일. 유월 십팔일이면 거의 제일 바닥이죠. 이때가 언제예요? 유월 십칠일? 어, 유월 십팔일이면 제일 바닥이네. 제일 바닥에 샀네. 그죠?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이날 사라고 오더가 떨어진 거야. 재수일까?
과연 재수일까? 저 편지가? 나는 지금 사실 이 편지가 어, 재수라기보다는 저에게 지금 한 줄기 내려온 동화줄 아닌가 싶어서 지금 파는 타이밍도 팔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팔월 이십이일 날 다 팔았고요. 팔월 이십이일 날 그 뭐죠? 삼십 퍼센트 현금화 했고요. 팔월 팔일 날 현금화 했고요. 팔월 일일 날 현금화 했어요. 그러니까 팔월 일일, 팔월 팔일, 팔월 이십이일 날 해가지고 칠십 퍼센트를 언제 현금화했냐? 이때 현금화 삼십 퍼센트 했고요. 팔월 팔일 이때 현금화 했고요. 이십이일 이때 현금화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오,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다 현금화 해라가 팔월 이십구일 날 나온 겁니다. 이날 팔월 현-, 현금화 마지막으로 다 해라 하고 한 거고, 제가 언제 샀냐? 저는 여기 샀네요. <laughs> 두고 봐야죠. 근데 지금 너무 악재가 많은 것 같아서, 아, 원래 안 사고 그냥 버텨야 되는데, 이 계좌만, 다른 계좌는 그냥 버티고요. 여러분들한테 영상 만든 대로 다른 계좌들은 그냥 버티고, 이건 십육만 불짜리 그 사람들 따라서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현금화를 제가 꽤 했거든요. 그나마 지금 현금을 삼만 불은 마련했으니까 요거 가지고 해서라도 좀 손해를 만회해야지. 아, 안 되겠어요 지금. 그래서 오더가 떨어졌고요. 이십이일 날이 이제 지난주 월요일 그 뉴스 편지를 보내면서 자기네가 삼십 퍼센트를 현금화했고 이득을 이만큼 봤다. 그리고 이득을 본 거죠. 이득을 사천팔백 불, 사천팔백 불, 삼천삼백 불 이득을 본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얘네들이 지금 올해 수익률이 얼마냐? 올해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 시장이 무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날 때 플러스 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애들이에요. 아, 얘네들 대단한데 지금. 그래서 얘네들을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라갈 거고요. 요거를 편집해서 동정남에다가 이제부터 올릴 거예요. 매주 월요일만 아니면 매주 화요일 날이라도 올리도록 것을 한번 노력을 해보겠다. 장담은 못하는데 노력을 해보겠다라는 거고, 이거 유료로, 어, 제가 받아서 할 테니까, 어, 여러분들도 한번, 어, 보시고, 어, 아니, 얘네들 광고해 주는 것 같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 광고 받는 것도 아닌데, 어, 사지 마십시오. 알겠죠? 사지 마시고 사신 분 있으면 저랑 공유 좀 하십시오. 응? 돈 아끼자고. <laughs> 아무튼 그렇게 할 겁니다. 오늘 다른 것도 많아요. 얘네들 보면은 뭐 글로벌로 해가지고 중국, 뭐 그리스, 막 이머징 마켓 막 넣는데 저는 이런 거 안 합니다. 어. 해외는 너무 모르겠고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쇼츠인 거죠. 아, 요거, 요거 얘기 안 할 뻔했네요. 요거. 얘가 요번 주에 사라고 한 거가 이제 이 캐시를 오십 퍼센트 들고 있는 걸 가지고 숏을 쳤죠. 그러니까 반대로 내려가는 하방에 베팅한 걸 사서 따라서 저도 세 개만 사봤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새로운 게 나오면은 따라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저랑 반대로. <laughs> 자, 누가 이기는지 봅시다, 올해는. 그래서 요번 주에는 이렇게 거꾸로 사는 거, 캐시로, 캐시를 팔아서 거꾸로 내려가는 것을 베팅을 했는데 얘네들이 사실 솔직하게 얘기해서 기가 막히게 베팅한 거죠. 이십구일 날 언제요? 이날부터 베팅을 시작을 한 거죠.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쭈루룩 이번 주 내려왔죠. 파월이 발표하고 쭉 내려왔고요. 이십구일 날이 월요일 날 이때부터 쭈루룩 내려오더니 만회했는데 저는 언제 샀냐? 바보같이 또 여기 샀죠. 아, 바보죠, 바보. <laughs> 사고 나서 올랐어. 오르면 전체 계좌가 올라가니까 해피하고, 내려가면 어, 해지한 거니까, 조금만 해지한 거니까 해지한 걸로 그나마 수익을 좀 보전하는 걸로 할 생각이고요. 아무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정남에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냐? 그래서 어, 이제 할 거니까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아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 아, 이렇게 주식이 힘들게 하니까 참 마음이 힘드네요. 음. 여러분들도 어, 그 저기 현금 잘 보, 현금 갖고 계신 분들은 괜히 지금 들어오지 마시고요. 저처럼 꽉 물린 사람들만 좀 조심조심 하시면서 하시고, 어, 버텨야 되는 시기라고 하는데, 야, 이게 생각보다 금액이 커지니까 버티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 그 말은, 말은 쉽죠. 버텨라, 뭐 존버해라, 말은 쉬운데 막상 내 돈이 들어가니까 그동안 평생, 평생 번 돈인데 버티는 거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뼈저리게 느낍니다. 여러분들 빨리빨리, 그, 아, 빨리빨리라는 것도 조심, 조급증 버리고 우리 꾸준하게 모아서 미생 탈출하는 그날을 위해 다들 화이팅 합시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생 화이팅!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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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절 결정적으로 이렇게 팔고 이렇게 하려고 마음먹은 게, 이분이 누구냐면 그 뉴욕 생명자산에 운용하시는 분이에요. 이런 분들은 쉽게 만날 수 있는 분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그 이분의 관점이 굉장히 네거티브합니다. 지금 원래는 그렇지 않았는데, 어, 실제로 펀드를 managing하고 계시는데 거의 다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채권을 삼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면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분할 매수 이제 시작하려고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분의 지금 예상이라면은 대충 지금 주식에서부터 십 퍼센트 뭐 더하면 더, 더 빠질, 빠질 수도 있지만, 이분이 옛날부터 계속 얘기했거든. 짧은 시체 없다. 이거, 이거 분위기 안 좋다. 계속 이랬거든. 이 말을 잘 안 믿었지. 왜냐면 워낙 그 네거티브를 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근데 이분은 네거티브만 얘기하는 거 아니었거든요. 아무튼가 그래서 좀 약간 네거티브한 view를, 아, 저는 되게 긍정론자였는데 네거티브한 자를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좀 유지하면서 지금은 좀 버티기 모드로 뭐 많이 사지 않고, 어. 월스트리트 징징징은 하루 이틀이 아니라고. 어. 자, 뭐 여러분들은 그나마 한국에서 투자하신 분들은 달러가 올라가면, 달러가 헤지되면, 그러니까 원화가 절하되면서 hedging이 좀 됐죠. 주식이 내려간 거가 이렇게 원화로 hedging돼가지고 좀 나을 텐데, 저는 그대로 두들겨 맞아서 어, 좀, 좀 힘든 시간이지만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돈정남도 그래서 좀 멘붕이 와서 못하고 있었는데 열심히 한번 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